발견 언제 하신 거예요? 오늘?
아니요, 어제 그제인가?
그저께?
네, 토요일 날.
바닥에서 막 물이 올라와요?
네.
밑에는 아직 피해가 없으시고?
많이 새진 않은 것 같은데 장판이 뜨더라고요.
장판이 뜰 정도면.
여기에 물이 좀 떨어지던데 보일러에서.
바닥 많이 불었구나.
저쪽 끝에 지금 안방으로 이어지는 데인데
잠시만.
잠가놨는데 지금.
그리고 나서 물이 안 올라와요?
아니요, 그냥 보일러를 안 틀었죠. 거실.
완전 잠기진 않았어요.
네.
살짝씩 열려있네. 우선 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확인해보고 계량기 점검부터 한번 해보고요.
예? 계량기 밖에 있어요.
예. 보일러는 이쪽에 있죠?
예.
분배기 지금 열어볼래?
202를 열라고요?
응.
하나씩 열어요?
응.
3번.
보일러 돌아가고 있어?
아니, 안 돌아.
보일러 한 번만 켜주실래? 열어.
2번 열어요.
또.
1번.
응.
다 열었어요.
다 열었어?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. 화장실 잠갔어?
예.
어.
이거만 잠그면 끝나요.
어. 우선 다 잠근 거지?
네. 한두 방울씩. 지금 잠가놔가지고 안 열었어요.
이 세 번째 거 밸브에서 물이 샌단 말씀이세요?
예. 오빠 그냥 갈아보려다가 안 될 것 같아요.
뭐가 물이 새?
지금은 또 셋이 났는데 고객님 말씀은 세 번째 밸브에서 물이 샌다.
뭐?
한두 방울씩 떨어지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.
그거 언제 하신 거예요?
그거는 아까 좀 전에 오전에
잠그셨을 때?
열어놓은 상태에서 보니까 그 안에 좀 짐이 있어서 안 보였는데, 예, 한두 방울씩
아, 그러고 나서 잠그신 거예요?
개
그러면 걔 때문에
떨어지더라고요.
때문일 수도 있겠네.
오래된 것 같은데 뒤에 물자국 있는 거 보니까.
우선은 저희가 계량기 지금 겉으로 떨어지는 건 지금 없지. 새는 걸 보셨으니까 새는 건 맞는데 지금은 안 떨어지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계량기 점검했는데 계량기가 안 돌면 저쪽 저 분배기를 교체를 하면 돼요. 그러면 더 이상 뭐 속배관이 터진 게 아니면 공사를 안 해도 되고 저 분배기 교체만 하면, 예, 저런 거 이제 뭐 싱크대 개수대 밑에서 사고 나는 거는 분배기 저런 거 때문에 누수가 많이 생기고요.
분배기만 쉽게 끝날 수 있지.
그리고 얘 이제 배관이 저 싱크대 자바로 호스로 꽂아놓은 부분에서 이제 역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모르고 이제 막 쓰시다가 물이 넘쳐서 안으로 막 범람했을 때 이제 밑에 집에서 떨어지면 이제 그때 아시는 분도 계시고. 우선은 밸브는 만지지 마. 지금 계량기 잠가놨어.
사장님, 이쪽에서 물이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? 분배기 따라서?
아, 제가 볼 때는 오랫동안 몇 개월 동안 떨어지면 바닥에 이렇게 축축하게 젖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쑥 타고 물량이 있으면 밀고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젖으면서 얘네가 먹는 거죠. 이제 제가 볼 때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아랫집으로 떨어지진 않았고 겉으로 이제 빨아먹으면서 얘네 이제 바닥재가 이제 부푼 거죠 다.
그러니까 원래 저 서 있는 상태였을 때 물이 떨어지고 있었다는 말씀이셨죠?
아, 영상이 안 찍혔네. 계량기 점검했더니 지금 계량기는 안 돌아요. 계량기 점검했더니 계량기는 안 돌아서 분배기 누수. 결론은 분배기 누수. 사장님 말씀대로 저 안에다 막 그릇 같은 거 쟁겨 놓잖아요.
네.
그래서 새는 걸 모르고 지내시는 거죠.
그죠, 그죠.
그러니까 어쨌든 샜던 거는 갈긴 갈아야 돼. 교체는 하는 게 맞긴 해요. 계량기 점검에도 문제가 없고 속배관에서 새는 게 없어요. 다행히. 그래서 지금 분배기에서 새는 걸 확인해서 분배기 위에 단 39 12mm 요것만 교체를 하면 해결될 것 같아요. 됐어, 됐어. 얘 거 돌아가고. 됐어.
배관 복구해야죠.
압력으로 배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할 거예요.
지금 여기 물을 다 빼고 수도 압력을 넣어 놓은 거거든요.
네.
지금 4.00, 4.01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의 이제 공기 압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숫자가 뭐 3.5가 됐다든지 3이 됐다든지 그러면 그만큼이 어디론가 빠져나갔다는 뜻이잖아요.
음.
갖고 외로 이제 새냐 안 새냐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 숫자가 안 떨어지면 예, 정상인 거예요.
정상인 거예요?
지금 얘뿐만 아니라 이 지금 난방 배관 전체에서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0.01 뭐 이렇게는 괜찮고요.
네, 오차범위.
예, 뭐 0.023까지는 상관없는데 막 뚝뚝뚝 떨어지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. 혹시 모르니까 계면활성제를 발라놓고 압력이 빠지면 거품이 나오겠죠. 한 5분만 봐도 그 사이에 이제 압력이 손실이 없으면 안 샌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사장님 여기 보시면 지금 15분 정도 지났잖아요. 지금 이 정도면 뭐 거의 수치 변화 없는 거예요. 아날로그 게이지를 봤을 때 얘는 워낙에 미세하기 때문에 확인하셨죠? 네.
네.
물 보충이 떴던 이유는 얘가 새서 그래요. 간단하게 끝나서 다행입니다. 배관 누수가 아니라서 다행이고, 나오는 거 확인했고, 여기도 됐고, 이것도 다 됐네. 복구는 다 됐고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예. 가보겠습니다, 사장님.
고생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
예. 가자.
들어가세요.
들어가겠습니다.